샬롬. 예. 우리 손을 한번 흔들면서 인사합시다. Happy New Year, 샬롬. 예. 예. 새해를 하나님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고 새해 첫날 첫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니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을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 전에도 많이 봤지만은 이번에는 요한복음을 총정리하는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은 요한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누구에 대한 말씀이죠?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죠. 모든 성경입니다. 구약, 신약. 구약 많은 예언자들이, 선지자들이 누구를 증언했죠? 예수의 오심을 증언했죠. 예수님을 증언한 책이 바로 구약이죠. 신약에 들어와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도 누구에 대한 증언? 예수님이죠. 우리 요한계시록 봤죠? 요한계시록도 예수님에 대한 증언이죠. 모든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님을 증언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제 예수님을 증언받았으면 증언해야 되겠죠. 금년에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예수님을 증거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바래요. 내 혼자 구원받아서 <laughs> 하늘나라 가는 것이, 그것은 어린애의 목적이죠. 어린애. 장성한 분량에 있으면은 애를 낳지요. 그리고 생명을 건져내죠. 구원을 하죠. 그렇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증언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증언했죠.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이시다. 근데 누가복음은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다. 사람이신 예수님을 증언했죠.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증언했죠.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 그는 왕이시다. 마태복음은 누구? 왕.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요한복음은 하나님이신 예수님. 어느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요한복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하나님이신데 요한복음 1장 1절 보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누굴까요? 태초에 계신 말씀. 예수님, 하나님도 맞고 예수님도 맞아요. 왜냐하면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태초에 뭐가 계시니라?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누구죠? 하나님이자 예수님이자. 예수님으로 하고요. 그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하는 거죠. 말씀이 계시니라. 여기 바꿔서만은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그리고 이 말씀이, 이 예수님이 누구와 함께 계셨다? 예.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을 하라는 이유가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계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삼위일체, 성령님과 예수님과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삼위일체다. 이 삼위일체를 믿지 않으면요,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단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중요하죠. 어느 교단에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 잘못된 거죠. 어떤 교단은 뭐 성령만 막, 잘못된 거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한 분이시다. 참 중요하죠. 이렇게 보면 1절이 말이죠. 이 1절이 잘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이단으로 빠지고 말죠. 이 세상에는 이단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면, 성경을 모르면요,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데, 하늘나라 가려고 하는데 엉덩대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 1장 1절 마지막에 딱 결론을 내었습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